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 KBS 1, 2 한국방송.
다 같이
이 음악도 만드신 분이십니다.
제가 작곡한 겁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네. 또 있어요. 우리 많은 분들의 동심을 책임졌었던 1, 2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.
아, 이것도 선생님이 만드셨습니다, 여러분.
아, 모르는 사람이 없죠. <laughs>
여러분 다 아시죠?
아시죠?
와.
<laughs>
치키치키 차카차카. 이 노래가 초등학교 5, 6학년 교과서에도 실려 있다고 하는데요.
오.
이 노래는 저희가 혹시 라이브로 청해 볼 수 있을까요? 네, 다 듣고 싶어 할 것 같아요.
좋아요. 네, 라이브 좋습니다.
좋아요.
아주 좋아요. 하나, 둘, 셋, 넷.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.
나쁜 짓을 하면은 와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우리에게 들키지. 밤에도 낮에도 느낄 수 있는 눈과 귀가 있다네 우리의 마음에.
다 같이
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어려운 세상이지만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사랑하며 살아요.
한 번 더.
간주.
징징장 징징장 징징징지기장장장 징지기장장 징장장 지기지기장장 징징 장자가장장 징지기장 징지기장장 징징 치킨 치킨 차카차카 초코 초코 초 치키 치키 차카 차카 초코 초코 초 치키 치키 차카 차카 초코 초코 초.
잘 맞았어. 잘 맞았어.